응? 석션 해야 될 것 같고 좀 그래. 아니, 뽀로 마스크 사다 준 것보단 낫다. <laughs> 음, 팝콘이랑 마스크 수건? 음. 이 년 차면 완전 그거 아니에요? 신혼? 이 년 차면 신혼이지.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오 년을 결혼 생활을 했더라도 맨날 붙어있는 오 년이냐 아니면 뭐 출장이 잦은 사람의 오 년이라 이건 좀 달라요. 음. 진짜 귀여워. 혹시 막둥이신가요? 음. 그럴 수 있어. 되게 막내들은 애교가 많으니까. 나 이제 배불러. 배부르고 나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지 오줌 매리. 오줌 좀 놓고 올게. 좀 갔다 올게요. 기다리고 있어요. 막내? 그봐. 그러면은 당연히 귀엽죠. 갔다 올게요. 아우, 시원해. 어, 이제 우리 집의 마지막 아이스크림이다. 이제 우리 집에 아이스크림 없어. 빌드님 왜 저럴까? 빌드님 피곤하면 들어가 자요. 빌드님 피곤하면 가서 자. 어, 왜 안 뜯어지냐?
어, 자고 왔어요? 잠이 덜 깼네. 빌드님 정신 차려요. 지금 이거 꿈 아니에요. <laughs> 잠이 덜 깼어, 저 사람. 빌드님 정신 차려요. 이거 꿈 아닙니다. 월드콘. 이게 마지막 나의 월드콘. 그때 많이 샀어요. 살 때 그때 방송 키고 가서 샀는데 나는 뭐니뭐니 해도 월드콘이 제일 낫다. 제일 맛있어. 빵빠레 꺼내와요 빨리. 아이스크림도 안 돼요? 나 옛날에 빵빠레 진짜 좋아했는데. 내가 책임질게. 저는 그냥 아무렇게나 불러요. 반말만 안 하면 돼요. <laughs> 먹어요, 먹어. 하나 먹고 나 안 먹었다 생각하면은 안 먹은 것처럼 돼. 이것만 먹고 방송 종료할게요. 이제 반찬 뚜껑 닫아야겠다. 빨리 꺼내와요. 나 아이스크림도 끊어야겠다. 너무 많이 먹어.
그거 뭐 한 번도 못 봤어요. 옥동자콘. 그 뭐더라? 아, 그 뭐더라? 자유시간 콘도 맛있대요. 근데 진짜 초코 좋아하시면은 허쉬콘 한번 먹어봐요. 허쉬콘. 그게 아마 편의점에서만 팔 거예요. 내가 그때 미니스탑에서 사서 먹었으니까. 진짜 맛있어. 초코가 짱 맛이야. 우리 신랑 이제 머리 잘라줘야겠다. 저는 투게더. 배스킨라빈스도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서 자주는 못 먹고. <laughs> 투게더. 바닐라 맛. 맛있어. 빌루님 재미없어. 피곤하면 자. <laughs> 메뉴 쿠폰? 음. 아, 그래요? 몰라. 해피 앱 다운받으면요? 음. 좋다.
근데 비 오면 나가는 게 싫어갖고. <laughs> 아니 근데 그 기준은 어떻게 해요? 예를 들어서 서울은 비가 오는데 여기는 비가 안 온다. 그럼 어떡해? 그럼 레이니 쿠폰을 쓸 수 있는 거야? 안 쓸 수 있는 거야? <laughs> 그게 좀 그래요? 아, 그럼 쓸 수 있어요? 어디 한 지역이라도 비가 오면 쓸 수 있는구나. 음, 음흠. 이거 다 먹고 나서 이제 정리하고 나도 좀 쉬고 해야지. 여러분 이제 들어가요. 들어가십시오. 아, 오늘 원래 진짜 딱 쿡방만 하고 끝날라 했어. 계획에도 없었어요. 잘 가요. 안녕. 바이바이. 우리 또 일요일 날은 또 여러분들 집에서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과 아주 그냥 행복하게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또 이제 월요일 날 만나요. 네. 왜 뭐가 미안해. 에이, 아리장님 그런 말 하지 마. 일일공사님도 몸조리 잘하고요. 빌드님도 더 자요. 더 자. 비를 좀 맞고 와갖고 안 돼. 빨리 더 자. 이불 딱 속에 들어가서 콧구멍만 내밀고 다 자요. 내일은 뭐 할 거냐고? 내일은 방송이 없죠. 일요일이니까. 네, 마니님도 일요일 잘 보내고요. 음, 콧구멍만 딱 내놓고 등거리를 지져. 따시게. 몸을 따뜻하니 비가 오니까 우울하니까 따뜻하니 빈대떡이나 집에서 발 씻고 부쳐 먹고 놀아요. 좀 티비도 좀 보고. 어? 우울하면 안 되니까. 아, 나? 나 뭐 할 거냐면 이제 집안일도 좀 하고 밖에도 좀 나갔다 와야 되고 그래요. 응? <laughs> 마님 혼자 놀아야 돼? 글쎄, 뭐 내가 뭐 하는 일이 있겠습니까? 혼자 그냥 노는 거지. 마니님도 아, 다들 다들 밖에 출타 중이시구나. 갑자기 드럼을 치고 앉았어. 자기 왜 갑자기 막 드럼을 칩니까? 어, 결혼식. 응?
뭔 소리입니까? 저 사람 왜 뜬금포입니까? 방에서 갑자기 막 드럼을 칩니다. 아, 잘 갔다 와요, 결혼식. 쿵쿵따, 쿵쿵쿵따, 쿵쿵따, 두둥두둥 이런 거. 이제 갑시다. 없어요. 드럼은 없어요. 집에 왜 있어요? 방음도 안 돼 있는데. 그 민폐입니다. 막 바닥으로 쳐, 이렇게. 이렇게 막 치더라고. 그래요. 이제 들어갑시다. 나 이제 청소 좀 하자. 청소할 것도 없다마는. 다 아까 저거 해갖고 청소해갖고. 간지러워라. 안녕. 우리 또 월요일날 만나요. 월요일날은 중국 당면으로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. 안녕. 오늘 한번 이따가 실험 한번 해보고. 안녕. 네. 일요일날, 일요일날 좀 굶어야지. 안녕. 잘 가요. 바이바이. 고릴라님 안녕히 가세요. 빌드님도 안녕. 안녕, 안녕.